내가 선정한 기사라는 그 메뉴를 통해서 어, 기사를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리딩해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앙일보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어, 이 기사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삼십일 날 이제 올라온 기사입니다. 여기 제목을 읽어보면 말이죠. 포커스 인사이드, 육이오 전쟁, 미국처럼 대규모 병력 파병하고도 잊혀진 국가. 미국처럼 그 대규모적으로 파병하고도 우리의 뇌리 속에 잊혀진 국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연유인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말이죠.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한강 북단에서 작전 중인 제육십오 연대 병사들. 푸에르토리코는 미군에 속했지만 대부분이 영어를 하지 못해 지휘 통솔에 어려움이 많았던 것으로 알려, 알려진다. 이런 내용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 미 대륙을 보면은 북미가 있고 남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북미, 남미 사이에 이제 가운데 지점에 중미가 있습니다. 그 중미에 푸에르토리코라는 그 나라가 있다고 그래요. 우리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나라인데, 이 푸에르토리코라는 곳은 말이죠. 나라이면서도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 이게 참 그 어떻게 보면 참 쉽게 이해가 안 가는 건데요. 하여튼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이면서도 나라가 아닌 나라가 푸에르토리코라는 것이죠. 여기 이제 이 병사들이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입니다. 예, 푸에르토리코, 이제 말도 잘 안 되는데요. 푸에르토리코 병사들인데, 이렇게 우리나라 육이오 때 와서 이제 전투를 벌이다가 이제 이렇게 그런 모습이죠. 어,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 대한민국을 도우려 다섯 개국에서 의료, 지, 의료 지원단을 보냈고 십구 개국에서 물자를 지원했다. 그런데도 전투병을 보낸 십육 개국을 많이 언급하는 이유는 직접 전투를 벌였고 고귀한 희생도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나라 유교를 총 지원한 그 나라는 십 개, 십구 개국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기에는 이제 보통 십육 개국이 우리나라 유교를 도왔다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전투병을 보내서 적극적으로 이제 전투를 한 나라는 십육 개국이고 나머지 국가는 이제 전투병을 보내지 않고 뭐 약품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 어, 여러 물자를 보내서, 어, 도운 나라들이죠. 이들 국가에서 많은 사람이 평생 들어본 적 없는 한국에 와서 죽거나 평생을 지고 갈 상처를 입었다. 아직 생사가 확인되지 않은 예도 부지기수다. 십육 개국은 연인원 백팔십만여 명을 참전시킨 미국에서부터 총 팔십구 명을 보낸 룩셈부르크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 미국이 굉장히 많이 보냈죠. 백팔십만여 명을 이제 한국에 참전시켰다고 하는데, 제일 적게 보낸 나라가 이제 룩셈부르크인데, 룩셈부르크는, 어, 팔십구 명을 보냈다는 겁니다. 근데, 어, 단순히 숫자로 볼 때는 제일 작은 건데, 이 룩셈부르크란 나라가 굉장히 그 인구도 적, 적고 아주 작은 나라거든요. 그래서 이 룩셈부르크 인구 대비, 인구 대비해서 보면은 이 팔십구 명이 상당히 그 룩셈부르크로서는 그 많은, 음, 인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팔십, 단순히 생각할 때는 이 팔십구 명이 적은 인원이지만 그, 그 나라의 규모라든지 그 나라의 인구 숫자에 비하면은 이 팔십구 명이라는 수-, 그 인원이 대단한 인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공식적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십육 개국 외에도 한국의 대규모 전투병을 파견한 나라가 하나 더 있다. 육천여 명으로 편성된 한 개의 보병연대를 파병했는데 규모로는 미국, 영국 다음이었다. 그러니까 육천여 명으로 편성된 한 개 보병연대를 파병했는데 규모로는 미국, 영국 다음으로, 어, 많은 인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나라의 그 규모, 그 나라의 인구를 인구 대비로 본다면은 미국, 영국 다음으로 많이 파병한 거다 그 말이죠. 원래 그 나라가 작으니까 자, 원래 나라가 작고 인구가 적은 데서 육천여 명을 보냈다는 것은 상당한 거다 그 말입니다.
연인원 육만여 명은 오히려 연인원 오만 칠천여 명을 파병한 영국보다 많았다. 총 인구 대비 파병 병력 비율 또한 공식적으로 가장 높은 룩셈부르크보다 무려 삼십 배 이상이나 많은 엄청난 수준이었다. 그렇죠. 총 인구 대비로 볼 때는 그 육천여 명을, 어, 보낸 것이 엄청난 것이었다, 그 말이죠. 그러나 정작 그 나라가 우리를 도와주었는지 아는 이들은 드물다. 그렇게 된 이유는 그 파병국은 나라이면서도 나라가 아니기 때문이다. 중미 카리브 해에 있는 푸에르토리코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그러니까 이 푸에르토리코라는 나라는 나라이면서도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 어떤 그 연유가 있는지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말이죠. 룩셈부르크에 위치한 육이오 전쟁 참전비입니다. 룩셈부르크에도 이렇게 육이오 어, 참전 기념비가 이제 설치되어 있는 것이죠. 푸에르토리코는 천팔백구십팔 년 미서 전쟁에서 승리한 미국이 스페인으로부터, 어, 할양받은 후, 그러니까 천팔백구십팔 년이네요. 그러니까 천팔백구십팔 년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갑신정변이 일어난 지 십사 년, 천팔백팔십사 년에 그러니까 갑신정변이 일어난 후에 십사 년이 경과한 후에 이제 그 미서 전쟁에서 미국이 스페인으로부터 할양받은 후 천구백십칠 년 준주를 거쳐서 천구백오십이 년 자치령이 됐다 이겁니다. 미서 전쟁에서 이제 승리한 미국이 스페인으로부터 받은 땅이라는 것이죠. 근데 천구백십칠 년 미국의 주에 해당하는, 주에 준하는 그런 그 상태를 거쳐서 천구백오십이 년, 오십이 년에 자치령이 됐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끼리 이제 자치적으로, 어, 어, 통치하는 그런 자치령이 됐다는 겁니다. 인구는 삼백여만 명 정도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삼백만여 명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강원도 인구가 이백오십만 정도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강원도 인구보다 약간 많습니다. 이곳에서 출생하면 미국 시민권자로 대접받지만 권리와 의무는 일반 미국 시민과 조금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이 푸에르토리코라는 나라에서 태어나면은 미국 시민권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 국민으로서 등재가 된 게 아니고 미국 시민권자로 등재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권리와 의무는 일반 미국 시민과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미 대통령 선거인단이나 연방의원은 배정되지 않는 등 선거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 하여튼 미국 시민권자로 대접하지만 미국의 정치에는 어, 뭐 선거를 한다든지 이렇게 투표는 참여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정치에는 참여하지 못한다고 것이죠. 그렇지만 올림픽 같은 국제 행사에는 독자 참여하며 별도의 국기와 국가를 사용한다. 참 이게 참 앞뒤가 안 맞는 모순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미국 정치에는 참여하지 못하면서 미국 시민권자로 대접받고 올림픽 같은 국제행사에는 어, 미국 국민이 아닌 별도의 국기와 국가를 사용해서 이제 올림픽에 에, 참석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아주 모순된 거, 어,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순된 이렇게 대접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그 앞뒤가 안 맞는 계속 모순된 그런 그 차별적인 대우를 받다 보니까 이 나라 사람들 중에서는 이제 에, 의견이 두 갈래로 나눠진다 그래요. 완전히 미국에서부터 우리가 독립하자 이렇게 주장하는 쪽이 있고, 또 한편에서는 그러지 말고 우리가 아주 당당히 한 미국의 한 주로 편입하자 이런 주장이 아주 팽팽히 맞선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뭐 좌파 우파처럼 이렇게 팽팽히 맞선다는 거죠. 그러한 푸에르토리코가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었다. 그것도 미국 이외 여타 참전국보다 훨씬 많은 대규모 병력을 한국에 보냈다. 더구나 이들은 모두 자원병이다. 음, 그러니까 뭐 강제로, 강제로 이 참전한 것이 아니고요. 모두 다 이 씩씩하게 자원을 해서 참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나 그, 저, 그 기계가 얼마나 숭고합니까? 그 뜻이 얼마나 숭고합니까? 예, 그림에 보면은 정찰 중인 제육십오 연대 C중대 병사들, 푸에르토리코는 참전 초기에 낯선 혹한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고생을 한 것으로 전해진다. 이 푸에르토리코 병사들이 말이죠. 이 푸에르토리코는 이제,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미에 속해 있다고 했잖아요. 이 중미에 속해 있는 푸에르토리코, 어, 그 기후는 혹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우리나라 그 겨울과 같은 아주 추운 그런 기후가 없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데서 생활하던 사람이 한국 육이오 때 한국에 와서 그 한국 전쟁에서 혹한을 만나니까 굉장히 그, 어, 겨울을 이겨내기 위해서 이제 고생들을 했다. 그, 그 말이죠.
좀 기다려 주십시오. 이 목이 지금 내가 목이 많이 잠겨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물 한 잔을 마시고 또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 목이 굉장히 그 잠겨 있는 상태니까 그 점을 생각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미 육군 제육십오 연대는 천팔백구십팔 년에 푸에르토리코 자원병으로 창설한 부대로 어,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모든 미군 중에서 가장 먼저 실전에 투입됐다. 이런 얘기네요. 제이 차 세계대전 때도 유럽 전선에서 활약했다. 그러니까 이 미 육군 제육십오 연대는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 모두 아주 그 맹활약을 했던 그런 어, 병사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듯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던 제육십오 연대가 태평양을 가로질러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삼 일 부산에 도착했다. 한마디로 당시에 미국이나 미국령에서 동원태세가 완비된 몇 안 되던 정예부대다. 그러니까 미 육십오 연대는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에서 모두 아주 용감히 싸웠던 그런 아주 정예부대다 그 말이죠. 그런 정예부대가 천구백오십 년 구월 이십삼 일 부산에 도착했다는 겁니다. 이들은 미, 미 제삼 사단에 배속돼 북진 공격에 참여했다. 한국 도착 후 원산 일대에 투입되었는데 미 해병 일 사단으로부터 작전구역을 인계받은 천구백오십 년 시월 말이 되자 곤혹스러운 상황에 직면했다. 그러니까 아까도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나라이지만 나라가 아니다. 이렇게 모순된 상황에 있는, 음, 나라의 병사니까 한국 전, 전쟁에 와가지고서는 이제 독자적으로 싸우질 않고 미 제삼 사단에 배속돼 가지고, 어, 미군으로 편성돼 가지고 싸웠다는 것, 것입니다. 여기 이제 그 그림은 말이죠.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미 해병대원들이 장진호 서쪽 유담리 덕동 고개 근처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모습이네요. 여러분들 그 장진호 전투 아시잖아요. 장진호 전투가 얼마나 유명했습니까? 근데 이 장진호 전투를 할 때는 아주 굉장히 추웠을 때입니다. 이 장진호 부근이 얼마나 추웠느냐면은 아침 기온이 아, 영하 한 사십 도까지 내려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오줌을 누면 말이죠. 오줌, 오줌발이 나가는, 나가다가 얼어붙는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추웠습니다. 그런데다가 이 더군다나 이 중공군한테 장진호에서 포, 미 해병대원들이 이 장진호에서 이 중공군들한테 포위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미군들이 동사 얼어 죽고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기서 중공군한테 포위돼가지고 참 그 포위망을 뚫고 어, 후퇴하는데 굉장히 그 또 많은 고생을 했죠. 여기서 많은 그 미군들이 얼어 죽었습니다. 성큼 다가온 북한의 겨울이 카리브해 지역에서 살아왔던 병사들에게는 참기 어려운 고통으로 다가왔다. 바로 그때 중공군의 공격으로 원산 일대가 함락되면서 퇴로가 차단되자 제육십오 연대는 흥남으로 퇴각했다. 육이오 전쟁 당시에 제육십오 연대가 입은 피해 중 대부분은 이때 발생했는데 백여 명의 실종자도 생겼다. 그러니까 그 백여 명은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이제 모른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이들은 장진호에서 탈출한 미 해병 일사단을 엄호하는 데 성공했다. 그렇게 이제 장진호에서 어 중공군한테 포위가 되니까 이제 그 후퇴를 하는데, 후퇴를 하는데 이들이 무사히 후, 이 미 해병 일사단이 후퇴를 하는데 미 해병 일사단이 무사히 후퇴를 할 수 있도록 이 아까 말한 그 나라가 아니면서도 나라다 하는 그 병사들이 이 굉장히 용감하게 엄호했다고 하죠. 또한 마지막까지 항구를 확보해줘 십만여 명에 이르는 미 십 군단, 국군 일 군단, 그리고 구만여 명의 피난민들이 안전하게 사지를 빠져나오는 데 성공했다. 여러분들 그 흥남철수가 유명하잖아요. 재북진이 시작되었을 때 모든 아군 부대 중에서 가장 먼저 한강을 도하하기도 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그 후퇴를 하다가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이제 북진을 다시 시작할 때, 그때 그 한강을 제일 먼저 건넌 부대가 바로 그 이 사람들, 그 푸에르토 코리코 병사들이라는 것이죠. 푸에르토 코리, 푸에르토리코 자원병들이라는 것이죠. 이 참 말도 잘 안 됩니다. 푸에르토리코 병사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푸에르토리코 병사들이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이제 그 재북진할 때, 그때 제일 먼저 한강을 넘는 용감함을 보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푸에르토리코는 이후 휴전할 때까지 주로 중부 전선 일대에서 작전을 벌였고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에는 칠백십칠 고지 전투에서 중공군 두 개의 연대를 괴멸했다. 이들은 이제 휴전할 때까지로 주로 중부 전선에서 어, 싸웠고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에는 칠백십칠 고지 전투에서 중공군 두 개의 연대를 이제 전멸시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처럼 육이오 전쟁 당시에 푸에르토리코는 두 번째로 많은 병력을 파병해 열심히 싸워 주었고 칠백오십육 명의 고귀한 젊은이들이 전사하는 아픔을 겪었다. 그런데도 단지 미군에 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무공의, 그들의 무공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 고마웠던 십칠 번째 파병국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들은 그 나라이지만 나라가 아니다. 아, 독자적인 푸에르토리코의 그, 어, 국기를 가지고 참전한 것이 아니고 미군에 배속돼서 참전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기억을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그렇게 용감히 한국전에 싸워준 은인을 우리는 기억을 못하는 그런 그 뭐라고 하나 그런 무례함으로 어, 어, 이들을 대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들이 용감하게 싸워준 그 은혜를 생각해서라도 이제는 우리는 이 푸에르토리코를 기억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어, 한국전에 참전한 그 유엔국이 십육 개국이 아니라 십칠 개국이라는 걸 이 순간에 여러분들은 그 기억해 주시, 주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남도현이라는 군사 칼럼니스트라는 분이 이 기사, 기사를 쓴 겁니다. 그래서 이 남도현 군사 칼럼니스트에게 새삼 이 시간을 빌어서, 어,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 싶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는 그 육이오 참전국이 여태까지 십육 개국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 순간부터 육이오 참전국이 십칠 개국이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늘 그 이승열이의 그 유튜브를 보는, 보시는 여러 시청자분들한테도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아, 육이오 참전국이 십육 개국이 아니라 십칠 개국이었다. 거기에는 푸에르토리코라는 고마운 국가의 은인들이 있었다. 이런 거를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선정한 기사, 이번에는 그 중앙일보에 올라온 남도현 군사 칼럼니스트 분께서 쓴 그런 기사를 함께 생각해 보면서 읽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그래서 나는 뭐 자주 이렇게 목이 잠기는데요. 그래서 목이 많이 잠겼는데도 불구하고, 어, 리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이 많이 잠긴 상태에서 리딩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더듬거리게 되고 또 중간에서 이제 물까지 마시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하여튼 뭐, 어, 다음에 또 이제 시간이 있으면은, 어, 또 녹화를 해서 올리겠고요. 또 이렇게 앞으로도, 어, 내가 선정한 기사라는 그 고정적인 메뉴가